중년에 접어들면서 많은 분들이 인간관계에서 많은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. 오늘은 나이 들수록 점점 어려워지는 중년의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게 어려운가요? 특히 중년기에는 자신의 역할과 가치관에 대해 재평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집니다. 사랑과 우정 둘 다 중요하지만 조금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중년 이후에는 특히 깊이 있는 우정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중년 이후에는 두 가지 유형의 친구 그룹이 필요합니다. 첫째, 우리의 과거와 현재를 잘 알고 있는 오랜 친구들. 둘째, 새로운 관심사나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새 친구들입니다. 진정한 우정은 서로의 취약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때 형성됩니다. 중년의 우리는 완벽해 보이려 노력하기보다 때론 약한 모습도 보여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중년기에 좋은 친구 관계가 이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새로운 관계를 맺는 데 있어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는 거절에 대한 두려움입니다. 거절은 단지 하나의 경험일 뿐 여러분의 가치를 정의하지 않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관계 맺기가 어려워질 수 있지만 그만큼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